뭐 요거 30번 이거 풀어볼게요. 얘는 fx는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였고요. 얘가 원점으로 대칭 이동을 해서 gx를 만든대요. 여기까지를 정리를 먼저 할게요. 최고차항이 계수가 있을 때는 계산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직접 식을 써놨고요. 요거를 원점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주시면 x랑 y의 자리를 바꿀 거니까 이 부분이 y자리니까 마이너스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되고요. 이걸 함수로 표현하기 위해 y는 으로 정리했을 때 이렇게 부호가 이항이 돼요. 그때 이 y는 gx라고 쓴다 했으니 정리 다시 할게요. Gx는 마이너스 x제곱에 ax 마이너스 b, 여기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지워버릴게요. 입니다. 그랬을 때 fx랑 gx가 같아지는 순간이 있대요. 얘네들이 같아지는 순간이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는데 서로 원점에 대칭되어 있는 함수가 만난대. 상상을 해보자. 아래로 볼록으로 되어 있는 fx가 있었고요. 위로 볼록인 애가 교점이 두 개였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이 끝으로 살짝 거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gx가 생기면, 즉 살짝 거쳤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꼭지점이 바깥쪽에 있는 쪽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면 여기에 좌표가 작은 곳이니까 알파고 여기에 좌표가 큰 곳이니까 베타였는데 이런 상황에서 hx라는 걸 그려주시면 알파랑 베타 사이에서는 gx를 쓰기로 했으니 위에 걸 그려주시고 여기서는 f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함수가 이제 hx야가 됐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면 즉 꼭지점이 알파 베타 사이에 존재하지 않게 되면 가조건에서 이 베타라는 곳에서 y는 h베타라고 하는 상수함수를 그렸을 때 교점이 두 개밖에 생기지가 않아요. 즉, 이 위아래가 바뀌는 꼭지점이 포함되지 않으면 실근이 세 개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해서 우리는 fx하고 gx가 만나는 순간이 이 꼭지점을 포함시키도록 해야 되니까 그림을 다시 그릴게요.
뚜뚜뚜뚜 해서 교점이 두 개가 되는 모양을 상상을 할 건데 이 꼭지점이 포함되도록 범위를 잡으려고 이런 식으로 gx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 만나게 되는 교점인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예요 라고 할게요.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하고 요거는 이제 원점 대칭성에 대한 사전 지식 같은 건데요. 원점에 대칭시킨 함수가 서로 만나는 곳은 요 교점이 원점 대칭이 되었을 때 요 교점이 되어야 해요. 요거가 이해가 안 되면 요거 따로 질문해 주시고 해서 얘네 둘이 서로 원점의 대칭 관계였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hx 조건 나머지 볼게요. 하면 요 그래프에서 알파 베타 사이에서는 gx를 그리라 했으니까 요걸 그려주시고 바깥쪽에서는 fx를 그려주세요. 요렇게 여기까지가 hx의 그래프가 됐고요. 해놓고 요 베타라고 하는 곳 기준으로 상수함수를 그려주시면 요렇게 지나갈 거예요. 엥? 요렇게 지나갈 거예요. 요 y는 h 베타라고 하는 상수함수와 hx가 만나는 교점을 찍으면 되니까 우리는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을 찍을 수 있어요. 이 세 개의 x좌표들이 근이니까 그걸 더하러 갈게요. 하면 2차 함수에서 근의 합을 나타내는 성질은 축의 방정식을 쓰는 게 가장 편리하니까 여기 있는 gx 모양으로 이쯤에 축이 있었을 거예요. 그 축의 방정식은 공식에 따라 2분의 a가 생겼고요. 하면 여기 x좌표랑 여기 x좌표는 이렇게 대칭성을 가지고 있었을 테니 이 두 개의 x좌표가 더해지면 이거 두 배가 돼서 a가 나올 거고요. 이번에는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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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요건 더했는데 내가 또 대칭성으로 합을 내려고 너하고 같아지는 교점인 여기랑 여기를 더할게요. 얘네 둘이 더하면 이번에는 fx의 축의 방정식인 마이너스 2분의 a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요거 두 개가 더해지면 마이너스 a가 나와요. 그럼 내가 지금 근 3개를 더해야 되는데 요 녀석 더했고 요 녀석 더했고 요 녀석 더했고 우악 여기까지 더했어. 아, 헷갈리겠는데?
이거 한 번, 이거 두 번, 이거 세 번에 이걸 한 번 더 더했지. 해서 베타를 빼야 돼요. 이게 세근의 합이고 그게 마이너스 4라고 할 거니까 베타는 4예요. 여기가 4인 거를 확인을 했고 원점 대칭성에 따라 얘가 이제 마이너스 4인 것도 확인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로 이제 가조건이 끝났고요. 이번에 나조건을 보려고 하는데 나조건에서는 y좌표가 음수인 점을 봐야 되니까 x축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 하지만 우리는 이 알파랑 베타가 원점의 대칭성을 가지고 있습니다를 알고 있으니 여기에 가운데인 요쯤에 원점이 있었을 것이고, 여기를 기준으로 이게 x축이고 요게 y축이겠구나. 요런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이게 지워졌어. 요 hx가 음수를 갖는 곳을 확인해 봤을 때 여기가 이제 y좌표가 음수인 곳이에요. 여기서의 정수인 점을 셀 거니까 우리는 여기를 잠깐 확대를 할게요. 이 부분을 확대를 해서 이게 x축이야. 그랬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는 중이고 여기에 교점이 이렇게 찍혀 있는 이 상황에서 이 부분에 속하는 그래프 위의 점 중 음의 정수를 세기로 했으니 음의 정수 하나씩 세주시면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이 두 개겠구나. 마이너스 2가 되는 순간도 두 개겠구나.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차근 정수를 세면 마이너스 7이 되는 순간까지를 셌을 때 14개가 나오고요. 그럼 당연히 여기가 마이너스 8로 마지막 정수점이에요. 즉 여기 찍혀있던 요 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8이라는 뜻이니까 여기에 x좌표와 y좌표를 구했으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이 fx 위의 점이에요. 원점으로 대칭시킨 여기에 점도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는 4,8이고 너의 값도 fx 위의 점이에요. 따라서 어디 갔노? 여기다 계산을 할게요. 요거 두 개 각각을 대입하면 될 테니까 마이너스 8은 x에 마사 넣어서 이번엔 8은 x에 4 넣어서 뭔가 이상한데? 오이 플러스지. 여기까지 하고 연립해서 뭐 둘이 덧셈을 해주시면 0 되고 32에 2b니까 b는 마이너스 16, b가 마이너스 16이면 a는 마이너스 2. 다 했다. 요거를 이용해서 fx 완성할게요. X제곱에 마이너스 2x 빼기 16이니까 어디 갔노? H에 2 넣어주세요. H에 2는 알파랑 베타 사이에 2가 들어가는 중이니까 G에다가 2 넣을 거고요. H에다가 5를 넣으면 요게 4고 요게 마사로 5는 여기에 들어가니까 F에 5를 넣을게요. 그래서 요거는 계산하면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